자, 청년월세 특별지원 이제 시작을 한다고 해요. 8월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 우선 대상이나 이렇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떤 지원이 있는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우선 청년월세 같은 경우에는 신청은 나이 만 19세부터 34세 이하의 저소득 독립 청년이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소득 재산 요건 있습니다. 요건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청년 가구 중위소득, 원가구 중위소득 있어요. 청년 가구, 원가구도 뒤에서 얘기를 드릴 거고, 자, 내용은 최대 20만원, 무조건 20만원 해준다는 게 아니라 최대 20만원까지 1년 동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청년월세 특별지원의 가장 큰 내용이고요. 소득이나 재산 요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증금 5천 이하의 월세 60만원 이하인 경우에 여러분들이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중복 제외 요건 저 뭐 받고 있어요 이런 분들도 좀 계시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제외 요건도 있습니다. 자, 기간은 올해 8월부터 신청을 받고요. 내년 2023년 8월까지 1년 동안 상시로 지원을 할 수 있고, 지급 시기는 2022년에 올해부터 2023년 이게 1년 동안 준다고 했으니까 2023년까지 신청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한 해 넘겨야 되죠. 그래서 24년까지 약 3년 동안 이 기간 안에서 지급을 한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제 모의 계산 서비스라고 해서 이게 특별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5월 2일부터 전산이 오픈이 돼서 이제 신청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 되나 안 되나 자격 요건 검증이죠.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자, 이렇게 확인을 하려면 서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뒤에서 좀 자세한 내용 말씀을 드리면, 자, 소득 재산 요건은 청년 본인 가구뿐만 아니라 부모 등 원가구, 그러니까 이게 본가죠. 네, 본가의 소득 및 재산도 고려를 하고, 네, 세부 기준도 있습니다. 자, 중위소득 60% 이하 청년 가구인 경우, 그러니까 1인 가구 기준 116만 원, 월 116만 원이고요. 원가구, 네, 본가 같은 경우에는 중위소득 100% 이하 3인 가구 기준 419만 원, 네, 월, 요 금액 이하여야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재산도 네, 청년이 1억 700만 원 이하, 그리고 본가는 3억 8천만 원 이하여야지 여러분들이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가구, 청년 가구, 그리고 소득평가액, 그 재산가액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런 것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얘가 있어요. 이제 청년 세대랑 원가구랑 조금 헷갈리잖아요. 자, 그 내용 뭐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부모는 청년이 있는데 부모는 세종시에 살고 있고 청년은 이제 이런 서울에 살고 있어요. 대학교 다닌 대학생인데 청년 가구는 1인이고 원가구는 이제 이 청년을 포함해서 3인 가족, 원래 3인 가족이었는데 이제 아들이 서울로 간 거죠. 자, 그래서 이 청년이 같은 청년인지 얘기가 안 되어 있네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3인 가구인데, 만약에 청년 가구 소득이 116만 원 있고, 그리고 원가구 소득이 419만 원 이하고, 그리고 이런 집이나 재산 요건들 이런 것들이 충족이 됐을 때, 이제 그러니까 본가 나 이런 소득 이랑 재산이랑 이런 거 다 봤을 때 요건이 되면 최대 20만 원씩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주요 내용이고요. 그리고 중위소득이 60%, 100% 이러면 솔직히 헷갈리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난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지 1인 가구였을 때, 2인 가구였을 때, 3인 가구였을 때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30세 이상이거나 뭐 혼인을 했다든지 이렇게 부모랑 생계를 아예 다르게, 아예 완전히 독립한 거죠. 경제적으로도. 이렇게 독립한 청년인 경우에는 본인 가구의 소득 재산만 확인을 해요. 본인 가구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원 제외 대상, 아까 중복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주택 소유자, 그리고 지자체 기존 월세 지원 사업, 행복주택 입주를 하고 있는, 자, 이런 주거비 경감 이런 혜택을 받은 사람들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제외되는 내용들도 잘 챙겨가지고 요건이 될지 안 될지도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모의 계산 서비스는 5월 2일부터 마이홈 포털 복지로 그리고 시도별 누리집 모의 계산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언제부터 시행을 하는지, 그리고 자, 이렇게 모의 계산을 해보시면 본인이 뭐 거주 조건이나 소득, 재산 이런 정보들을 다 넣으면 지원 대상 된다 안 된다부터 금액까지 다 계산해 보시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해요. 자, 신청 서류가 있습니다. 이 모의 계산을 해보려면 서류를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자, 이게 날짜는 아직 딱 이제 신청 기간은 딱 준비는 되진 않았지만 8월 하순경에 신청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신청 서류는 월세 지원 신청서, 소득 재산 신고서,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최근 3개월간 월세 이체 증빙 서류, 뭐 영수증이라든지 아니면 통장의 내역이 있으면 통장 내역 이런 것들이겠죠. 그리고 통장 사본, 가족관계 증명서, 이 통장 사본은 이 지원금 받을 통장 사본이에요. 가족관계 증명서까지 이렇게 다 제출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신청 기간은 올해 8월부터 내년 8월까지 1년 동안 수시로 언제든 신청이 가능하고, 이렇게 검증이 되면 아마 11월부터 지원금을 준다고 하는데, 이게 8월에 신청을 하면요, 11월에 돈이 나온다 했잖아요. 그럼 이때는 8월, 9월, 10월, 11월 4개월치가 한꺼번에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점도 참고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그 비율이 있어요. 이게 무조건 60만 원 미만이 아니라 보증금에서 2.5%로 계산을 해서 70만 원 그 기존의 월세랑 그 계산 보증금 대비 2.5%에 이제 나누기 11 하거든요. 이거 계산을 해가지고 이게 더한 금액이 70만 원 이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 Q&A까지 좀 정리를 해서 간단하게 한번 짚어봤어요.